소설 방축골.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사도 요한이 희아를 여성 공동체에 데려다주고 돌아오는 길에 베티에 있는 형제회에서 하룻밤 묵게 되는 그 장면 읽어드릴게요. 사도 요한은 희아를 베티 여성 공동체에 남겨두고 돌아오는 길에 형제회에서 하룻밤 묵게 되었다. 기도와 희생, 봉사에만 전념하며 살고 있는 형제들은 교우들은 물론이고 교우 마을이 아니어도 도움이 필요하면 어디든 다니며 많은 활동을 하고 있었다. 형제들은 외인 마을이나 읍내에 들어가 일을 해주고 품삯으로 다시 가난한 사람들이나 병든 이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며 산속 동정녀들의 공동체를 돌보았다. 각지에서 이 소식을 들은 천주교회 젊은이들이 찾아와 공동체에 합류하여 함께 기도하고 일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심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공동체의 젊은이들은 점점 늘어났으며 천주교인이 아니었던 사람이 찾아와 교리를 받고 공동체에서 함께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다. 산속 동정녀들도 수입이 없는 가운데에서도 무엇이 생기면 희사를 하겠다고 형제회로 들고 와서 돕도록 내놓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한다는 것이다. 여인들은 자신들이 배가 고프면서도 극기와 희생을 봉헌하고자 하는 마음이 컸던 것이다. 요한도 알고는 있었지만 형제회 공동체들이 이렇게 많은 일을 하고 있는 줄은 몰랐다. 요즘 먹을 것이 없어 허리를 움켜잡고 살아가기가 꽤 어렵지요? 형제 한 사람이 물었다. 어렵기는 베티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저희 마을은 그나마 방죽이 있어 도움이 됩니다. 작년 가뭄 때도 덕을 보았는데 요즘도 거기서 뚜까를 따다가 끓여 먹기도 하고 물고기도 잡을 수 있어 방죽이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도 괜찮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난처한 상황이 되었다가도 어디선가 손길이 나타나 연명을 하게 됩니다. 천주님께서는 희사하는 사람을 보내주시기도 하고 베티 사람들이 굶지 않게 막아주시니 큰 기적이 따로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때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것만 같습니다. 작년 가뭄이 이렇게 힘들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 가뭄도 가뭄이지만 있는 자들이 창고에서 곡식을 풀지 않으니 더욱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때일수록 나눔이 필요한 때인데 저렇게 움켜만 잡고 있으니 큰일입니다. 고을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나무 뿌리로 연명을 하는 이들이 많다고 하는데 외려 있는 자들은 배고픈 백성들을 데려다가 사나흘 죽도록 부려먹고 수수쌀 반대가 전부라는데 그나마도 일자리가 없어 난리라고 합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배골른 사람이 너무 많아 큰일이요. 이런 난국에도 좋은 사람들이 있어서 오히려 힘이 나기도 합니다. 맞아요. 저그 골짜기에 살던 조 아무개 양반은 곳간을 열어놓고 없는 사람들한테 양식을 나눠주다가 형제들이 박대하여 쫓겨났는디 결국 그 부인하고 같이 여그 베티골 골짜기에 들어와서 살게 되었구먼요. 아, 그런 분들이 있다니 참으로 힘이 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 이 난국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그려요. 십시일반으로 나누다 보면 예수님이 일으키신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고도 남을 것이구먼요. 본디 우리 조선은 이웃을 한 가족처럼 여기고 살았는디 언제부터 이렇게 박한 세상이 되었는가 모르겠어요. 큰 욕심에 눈이 멀어서 없는 사람들 일만 죽도록 시키고 내 쫓기가 일수라고 하니 참으로 딱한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우리 조선의 사람들은 콩알 하나도 다 나누어 먹는 것이 민심인데 어찌 이리 되었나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이웃 간에도 먹을 걸 가지고 싸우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도적대들이 늘어만 가고 있으니 천주교인들은 더욱 위험에 처한 꼴이 되었습니다. 워낙 먹을 게 없고 민심이 흉흉하다 보니 천주교 마을만 노리는 도적대들도 생기고 한번 습격해 오면 나만 하는 게 없다고 하니 참으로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놈들이 도적질만 하면 될 터인디 여기저기 소문을 내버리니 남아있을 수가 없어서 결국 또 다시 이주를 해야만 하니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게 아니겠소. 요즘 들어 들리는 소리가 더 많습니다. 도적떼들 뿐만 아닙니다. 무슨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관원에서는 잠시 뜸한 것 같은데 천주교를 잘못 오해해서 모르는 평민들이 나서서 마을을 습격하는 일들이 많아져서 문제가 더 심각해졌습니다. 조선에 사학 종교가 들어와서 나라를 팔아먹으려 한다는 등 별 소리들이 다 있다고 합니다. 이런 소문들은 모두 신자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비신자인 사람들이 소문을 내고 다니는 바람에 신자들의 입장이 더욱 곤란하여졌다고 합니다. 누구는 부모도 버리고 자식도 버리고 산 속으로 들어가 짐승처럼 살고 있다더라. 누구의 자식이 사형을 받고 그 처와 아이들은 산골짜기에서 먹지도 입지도 못하고 비참한 생활을 한다더라 등 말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교가 들어와 집안을 망치고 조선을 망치고 있다고 생각하여 이제는 비신자들이 더 박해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것은 비신자들이 신자들의 삶을 도무지 이해를 못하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만 믿고서 신자들이 마치 이 나라를 망친다고 생각하는 게지요. 그래서 요즘은 포졸들보다도 외인들의 행패가 더 심각한 형편이라고 하니 큰일이오. 가뭄에 왕도에서는 곡식을 재촉하니 백성들의 형편은 더욱 어려운 데다가 조정에서는 천주교회에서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하고 있다. 조상을 안 모시니 부정을 타서 그렇다는 둥 핑계를 만들어서 천주교회를 소탕하려고 하니 갈수록 태산이군요. 접대도 장터에서 하는 말들을 들었는디 부모와 형제들에게 버림받은 그들은 사람도 아니다. 집안의 가문을 버리고 제사를 안 지내고 집안을 돌보지 않는 사람이 사람이냐. 그들을 투옥하여라. 사형에 처해라 하며 신자 아닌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 천주교 마을들이 습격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도적질하는 자들의 소행이 도적질뿐만 아니라 폭력까지 일삼는 데다가 겁탈까지 한다고 하니 여간 문제가 아니어요. 참으로 난감하기 짝이 없구려. 방축골은 괜찮은 거요? 예, 저희 고을은 사람들이 유순한 편입니다.
이웃마을 사람들 중에는 저희 마을이 천주교우들이 사는 곳이라는 것을 아는 이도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크게 일은 없습니다. 그래도 충청도 고을 사람들이 좀 유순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왕도 포교들이 와서 진을 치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충청도 포교들은 믿을 수가 없다나 하면서 말이에요. 요즘은 다들 사는 게 힘들다 보니 신자들 마을이 더 많이 습격을 당하는 것이니 이런 때일수록 더 자선을 베풀며 가난한 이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도와야 할 거요. 모두들 한마디씩 할 때 한참을 잠자코 듣고 있던 나이 지긋한 형제 한 분이 입을 열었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모아 기도로 뭉치고 천주님께 봉헌할 기회라 여기고 마음의 평정을 찾아야 할 것이요. 그러면 천주님은 절대로 모른 척하지 않고 은총으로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오. 천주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달려서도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하고 기도하였으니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그들에게 죄가 돌아가지 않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로 뭉쳐야 할 거요. 이런 때일수록 선행을 할 기회라 여기고 힘을 내시오. 몇 해 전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귀감이 될 것으로 여겨져 해드리리다. 아는 이도 있을 거요. 경상도 어느 마을에서 있었던 일이요. 천주교 교우들이 사는 마을이 있다는 소문을 들은 어느 이웃 마을에서 괭이와 작대기를 들고 가서는 세간살이와 모든 곡간을 털어가고 집 짐승들을 훔치고는 불을 질러서 마을이 다 타 없어지고 교우들은 갈 곳도 없고 먹을 것도 없어 난감한 상황이 되었다고 하오. 그때에 어떤 사람이 교우들 마을에 불을 지르고 모두 약탈해 갔으니 참으로 딱하게 되었구나 하며 안됐게 여기어 찾아갔더랍니다. 그런데 그 마을 사람들은 불평이나 괴로운 모습이 아닌 태연한 모습으로 떠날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기이하게 여긴 이 사람이 놀라서 어찌 이렇게 태어날 수 있는가 하고 물었더니 마을 사람들 대답이 주시는 분도 천주님이고 가져가시는 분도 천주님이시니 우리는 그저 모든 걸 감사하게 여깁니다 하며 변함없이 태어난 얼굴빛으로 대하였던 것이요.
이 모습을 본 그는 감동하여 그 자신도 가족들을 버리고 그 마을 사람들과 함께 그곳 마을을 떠났다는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큰 교훈이요. 그 마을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걱정하지 않고 천주님을 향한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었음을 보여준 것이요. 게다가 천주교 신자가 아닌 사람을 감동시키어 전교를 하게 된 것이니 이보다 큰 교훈이 어디 있겠소? 요한은 힘있는 그 형제님의 말씀에 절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니 미리 염려하지 말고 모든 걸 천주님께 맡겨드림이 참된 믿음이요. 성서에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내일의 걱정은 내일에 맡기라고. 그러니 우리는 미리 걱정하여 힘을 낭비하지 말고 오늘 하루의 고생을 봉헌함으로 마땅한 것이요. 차라리 가진 것이 있거든 도적떼들이 쳐들어오기 전에 미리 그것으로 자선을 베풀어 덕을 쌓으면 천주님의 은총으로 기쁨을 얻게 될 것이니 명심하여 독행을 실천하시오. 형제들은 기도와 선행의 삶으로 살아감이 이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가는 지혜의 삶이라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아, 조선의 천주교 교우들은 조선을 사랑한다. 조선 사람들이 길 잃고 헤매는 양들처럼 느껴져 안타깝기만 하다. 눈이 있어도 보지를 못하는 사람들아, 귀가 있어도 듣지를 못하는 사람들아, 모두 오라. 여기에 참 빛이 있다. 여기에 참 생명이 있다. 성체 성혈 그분이 참 빛이고 참 생명이다. 어서 와서 우리님 모시고 눈을 뜨라. 귀를 열으라. 새 빛 보게 되리라. 새 음성 듣게 되리라. 썩어질 세상 향하여 걷지 말고 영원한 세상 향하여 걸으라. 악령들의 소리 울리는 굴 속에서 나와 영원한 생명의 소리 들으라. 죽음의 긴 구렁 속, 암흑의 긴 동굴 속, 거기서 나와 이제는 빛 따라 걸으라. 빛을 따라 걸으라.
요한과 베티 형제들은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순교자들과 갖가지 박해를 견디며 살아가야 하는 교우들의 삶에 대하여 할 말이 참으로 많았다. 요한은 베티의 형제들에게 여러 가지 소식을 들으며 마음으로 기도만 할 뿐이었다. 프랑스 함대가 조선을 침범하였다는 소식 또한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어떻게 프랑스 함대가 조선을 침범할 수 있다는 말인가? 요한과 형제들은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다. 프랑스는 조선의 천주교인들을 돕기 위해 오는 것이지 조선을 침략하기 위함이 아니라고 믿고 있었다. 세력 있는 나라가 나서서 조선의 천주교인들에 대한 박해와 사형을 중단해 주기를 바랐을 뿐이지 침범을 원하지는 않았다. 아, 이 땅 위에서 처절한 가난과 고난의 길을 걸으며 천주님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신 프랑스의 선교사들이여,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오 천주님, 불쌍한 조선에 오시어 해방의 길을 열어주시는 이여, 저희의 짧은 생각으로는 알아듣지를 못하겠나이다. 당신의 기쁜 뜻 알아듣는 은총 내려주소서. 요한은 형제들과 긴 이야기를 나누고 잠시 밖으로 나와 밤하늘을 바라보며 지난날 그때처럼 걸어본다. 요한은 베티를 사랑하였다. 베티는 거룩하고도 거룩한 곳이었다. 페낭으로 공부하러 떠나기 전까지 최양업 신부님과 다블리 주교님께 학업을 했던 곳. 요한은 이곳에서 예수님을 체험하였고 새롭게 알게 된 많은 신학을 온몸으로 받아들였었다. 학문이 재미가 나고 신이 났었다. 페낭에서도 학문을 하는 기쁨이 컸었지만 여기 베티 학당에서는 달랐다.
페낭에서는 기도와 학문 사이에서 갈등을 하며 많은 질문을 하였다면 베티에서는 가르쳐주는 모든 것을 그대로 습득하였었다. 어쩌면 베티에서 요한은 철없이 살았다. 요한 자신은 더 특별하다는 생각 속에 빠져서 살았다. 그것을 안 것은 시간이 꽤나 흐른 뒤였다. 바꿔 표현하면 모두에게 특별하신 천주님이신 것을 모르고 살았던 것이다. 외골수처럼 자신의 생각 속에 빠져 사느라 주님의 참뜻을 알지 못했다. 어쩌면 지금도 여전히 다를 바 없는지도 모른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할지라도 이제는 나를 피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자신의 꼴을 보는 일이 여전히 불편하기는 하나 그냥 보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내 앞에 옆에 있는 모두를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것이다. 이제는 나에게 주어진 삶에서 벗어나려 안간 힘을 쓰지 않는다. 주어진 모든 것들이 내게로 다가온다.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려야 할 그런 것들로 여겨지기보다는 이 모든 것이 내 삶의 일부로 여겨진다. 이 모든 것은 나와 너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무엇이다. 요한은 베티를 많이 사랑했다. 베티에서 많은 것을 배웠고 많은 이들을 만났다. 요한의 생애에 있어 최양업 신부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인생의 가장 소중한 분이시다. 그분은 요한의 가장 큰 스승이었고 가장 소중한 유산을 물려주신 분이시다. 그분과 함께 했던 곳이 바로 여기 베티다. 어찌 그분을 잊을 수 있을까? 어찌 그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리워라 그분, 그분, 그분께서 배움을 주시던 곳, 그곳에 왔는데 어찌 그분이 그립지 않으랴. 지금은 아픔이 되어 그리움으로 남아있는 최양업 내 사부여. 당신 천상복락 누리고 있음을 의심하지 않고 있기에 당신을 생각하며 행복과 기쁨으로 감사를 드려야 마땅하거늘 내 마음 아픈 것은 나의 부족함으로 부끄럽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만나 흐트러진 나 정신을 차렸고 길 가는 법 배웠는데 여전히 길 위에서 갈등과 번뇌로 부끄러움이 앞서니 어찌 아프지 않겠습니까? 언제쯤 당신의 가르치심 내 몸에 익힐 수 있을지. 오 나의 스승이시여, 천상에서도 나를 당신의 제자로 여기고 이 몸 위하여 빌어주소서. 당신처럼 주님 주신 길 바르게 걷게 하소서. 요한은 자신도 모르게 탄식의 소리가 터진다. 최양업 신부님, 여전히 이 나라 조선이 너무나 아픕니다. 저희 마음도 믿음 없는 불효자식 마냥 갈피를 잡지 못하겠습니다. 주님의 종인 저 주님의 바른 길 찾도록 도와주세요. 요한은 자신도 모르게 학사들과 모여 앉아 학문을 나누던 그곳 앞에까지 왔다. 최양업 신부님을 만나 성소를 얻었던 처음의 마음과 지금의 모습이 겹쳐서 떠오르는데 눈물이 난다. 철없어 몰랐던 사랑, 그저 예 라고 대답했을 뿐인데 훌쩍 세월은 갔고 거기가 아닌 여기에서 그 사랑을 하네. 행복했던 시절 사랑이 싹을 틔우고 사랑이 아파서 울고 있네.
싱그럽고 달콤하게 그렇게 사랑을 했지. 아파서 울고 행복해서 울고 그래도 좋은 건 좋은 거야. 이 길 선택한 것은 내가 아니고 은총이었어. 그분 주신 길 걷는 것, 그것이 사랑이야. 그것이 숙명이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내일 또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